빠릅니다, 제가.
와, 빠르다.
그날은 안 늦었어.
55cm 나가겠습니다.
최고.
안녕하세요.
네. 이거 배식하면서.
계속 밤샘 중이어서 정신이 나갔어요.
네, 고맙습니다. 예, 예, 예.
찍을게요.
고맙습니다.
한 장만 찍고 갈게요. 한 장만이요.
아이, 좀 비켜주세요. 야, 이 사람 통제 좀 해. 아, 진짜 스태프들 왜 이러냐. 아, 통제하라고 좀. 아저씨, 같이 찍어, 같이, 같이, 같이.
찍어주셔도 돼요?
아, 통제하라니까 정말. 자, 여기 좀 통제 좀 해, 통제 좀. 아, 나 시끄러. 아, 이놈의 인기 정말. 야, 이거 다 나보고 오는 거야. 너 아니야.